네, 삼언 이박에 대해서 짧게나마 얘기를 좀 했고요. 이제는 어, 금고기관 그리고 예, 뒤에 나오는 전등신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 되겠습니다. 금고기관은요, 사실상 삼언 이박의 정선집, 선집, 모음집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제목을 보면요, 바로 이 금고기관의 어떤 그, 어, 정선 의도가 드러납니다. 보면은 어떻습니까? 이 관자가 어, 볼거리, 장관이다 할 때 그 관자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과 옛날의 기이한 볼거리를 모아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어, 이박도 그렇죠. 이박, 이박도 놀랄 만한 그런 어, 재밌는 이야기들을 모아놓은 건데 삼언은 조금 다르죠. 이것은 오히려 어, 뭔가 민중을 교화시키기 위한 이런 느낌을 제목에 딱 넣었습니다. 그죠? 따라서 삼언에서 이박으로 갈수록 어떻냐면은 약간 그 교훈을 주는 것 같은 이야기, 어, 육아적인 어떤 충절을 강조하는 이런 이야기가 점점 사라지고 특히 어, 금고기관으로 가면은 주로 재밌는 이야기 위주로 편성이 되는 겁니다. 여기 보면은 금고기관은 포옥노인, 그러니까 자기 이름을 밝히지 않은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삼언하고 이박 중에서 재밌는 대표적인 이야기 마흔 편을 정선해서 어, 금고기관으로 엮었다. 이렇게 어, 보면 되겠고요. 금고기관 작품 선정의 특징을 보겠습니다. 역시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목에 바로 다 나와 있는데요. 비현실적인 이야기, 어, 이런 것들은 일단은 조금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요괴하고 귀신 이런 것들은 나오지가 않아요. 그리고 과도하게 어, 외설적인 이야기 이런 것들도 조금은 제외를 했어요. 그러니까 어, 뭐 기이한 이야기 하면은 이 요괴 귀신으로 흐르기 쉽잖아요. 예, 그런 거는 또 오히려 아닌 거예요. 대신에 어떤 이야기를 많이 수록을 했, 수록을 했냐면은 어, 상인 이야기를 다수 어, 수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녀의 연애를 사실적으로 묘사한 작품 이런 것들을 수록을 했는데 어, 특히 이제 어, 여자를 차별하, 어, 차별하는 유교적인 남녀관을 비판하는 작품 이런 것도 수록을 했고요. 그런데 반면에 봉건 도덕을 찬미하는 작품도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것은 어떤 삼언의 느낌이 나는 거죠. 그죠? 예. 그러니까 완전히 삼언에서 어떤 어, 세상을 교화시키기 위한 작품을 어, 백 퍼센트 배제한 건 아니에요. 조금 남아있긴 한 겁니다. 자, 이런 금고기관은 어, 나중에 삼언하고 이박보다 더 널리 유행하게 됩니다. 이유가 있었습니다. 간편하게 읽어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나중에는 삼언 이박의 필요성이 점점 감소하게 되고 금고기관이 어떤, 어, 뭔가 이제, 어, 빨리 재미, 제, 어, 자기가 이제 자투리 시간이 있을 때, 어, 편하게 쉽게 찾아볼 수 있는 그런 형태로 나와, 나온 어, 책이 이제 금고기관이었기 때문에 이게 오히려 대유행하게 되는, 예, 그런 상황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제 금고기관 뒤에 어, 전등신화를 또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 이 구의 전등신화는요, 육조의 지계소설, 당의 전기소설 이런 계통을 잇는 문헌소설입니다. 따라서 이것은 어 약간 그 괴이한 이야기가 많이 들어가 있겠어요. 이전에 예, 어, 금고기관 같은 경우에는 어떠했다고요? 예, 뭔가 사실적인, 예, 그러면서도 염정적이고 어, 언정적이고 이런 데 치우친 그런 소설집이었죠. 그런데 구의 전등신화는 어떻다고요? 지계소설하고 전기소설을 읽기 때문에 예, 다른 어떤 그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금고기관에 나오는 그런 유의 소설도 있지만은 그게 아니고 뭔가 이제 예, 괴이하고 어, 실생활에서는 어, 도저히 발생할 수 없는 그런 사건도 많이 다루고 있는 겁니다. 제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신화는 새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 뭔가 새로운 이야기, 자기가 예전에 어, 계속해서 회자되고 있던 이야기하고는 조금 다르게 새롭게 엮어봤다. 이렇게 이제 내세우고 있고, 전등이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이게 어, 이게 뭐 등자는 등불할 때 등자죠. 등잔. 등잔의 심지를 자르면서 봐야 되는, 그러니까 그야말로 밤새도록 읽어야 되는 그 정도로 재미있는 새로운 이야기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전등신화의 특징을 보면 우리 책에서 이렇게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작가가 이 구라는 사람이 시에 능한 문인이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문헌소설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소설 속에서도 시가 다수 차용되고 있습니다. 많이 어, 이 사람이 창작해서 어, 보이기도 하고요. 시가 아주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어, 등장인물 자체가 시인과 관계 있는 어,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또한 별여체의 미문을 많이 구사를 했습니다. 따라서 전등신화 같은 경우에는 어떤 어, 대중들 중에서 교양이 없는 대중들이 어, 읽기에는 조금 어, 어려운 그런 스타일. 그래서 사대부 및 어, 교양 있는 중산층 이상의 어, 계급을 겨냥한 그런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전등신화의 내용은 조금 전에 제가 이제 말씀드렸다시피 어, 보면은 이제 어, 금고기관 등에 등장하는 그런 스타일의 작품도 있지만은 거기에 등장하지 않는 낭만적이고 괴이한 이야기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어떤 죽은 사람하고 사랑을 나누는 이야기들, 이게 이제 주로 예전 육조당의 전기소설, 지괴소설에서 많이 나왔던 그런 어, 소재이지 않습니까? 이런 것들을 그대로 어, 계승을 한 그런 작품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전등 신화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칩니다. 중국에서는요, 전등여화 등 어, 전등신화하고 비슷한 모방작이 대유행을 하고요. 이게 이제 나중에 시간이 지난 뒤에 청나라 때, 청나라 초기에 요제지의 어, 형성에도 어, 창작에도 일정 정도, 이제 포송령이라는 사람이 요제지를 짓지 않습니까? 이게 이제 청나라 때의 대표적인 문헌 소설인데요. 여기에도 일정 정도 영향을 미치는데 바로 여러분들이 이 제목에서 또한 이것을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청나라 때 가면 바로 보시겠는데 이게 이제 괴이하고 신기한 이야기란 어, 제목 자체의 그런 뜻을 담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데서도 바로 드러나듯이 뭔가 이 모방작이 어, 후세에 계속 영향을 미치고 중, 중국뿐만 아니라 조선하고 에도 시대, 그러니까 일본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예를 들어 조선에서 음, 누가 있나요? 어, 예, 김시습. 김시습의 금오신화 있죠. 그 금오신화의 상당수가 또 이제 요, 어, 요제지는 물론이고, 이제, 아, 요, 요제지는 아니죠. 이게 후대에 나왔으니까. 전등신화, 전등여화, 이 계통의 어떤 그 지계적인 그런 소설의 어, 모방을, 어, 모방작이기도 하지만은 그 영향을 많이 받아서 나온 작품이다. 이렇게 보셔야 되겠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 이순신 장군의 그 난중일기에도 보면은 이, 이 전등여화의 어떤 어, 전등신화나 전등여화에 나왔 나왔던 어떤 부분 부분적인 그 스토리를 어, 이렇게 따오는 장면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 정도로 전등신화의 영향은 국제적이었다. 에도 시대에도 이게 어, 크게 영향을 받아서 나온 작품들이 많거든요. 예. 자, 이렇게 해서 전등신화가 어, 지금 우리가 어, 명대 주로 다루는 사대 기서와 어, 단편 소설집 어, 메이저에 해당되지는 않지만은 어, 실제 어떤 문학사적인 측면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어, 위치를 점하고 있는 그런 작품집이다. 라고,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되겠어요. 자, 여러분 오늘 수업 수, 어, 수고하셨고요. 이제 여러분 다음 주에 음, 실시간 강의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주 화요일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